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말벗이 되고 싶은 말벗티브이 강지연입니다. 습관과 관련된 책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습관의 힘입니다. 어, 제가 이 책을 좀 오래 보관했더니 이렇게 색이 바라기도 <laughs> 했는데요. 어, 두께도 만만치 않은 책입니다. 어, 그래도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습관에 관련된 책 중에는 가장 대표적이기도 하고요. 좀 오래되기는 했지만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오늘은 조직에 관련된 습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 의지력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의지력이 부족하다고 너무 자책하지 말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우리 일을 하면서도 좋은 습관들이 많이 들여 있으면 참 좋잖아요. 그 부분들을 과연 이 책에서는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마이클 펠프스 수영선수 아시죠? 이 수영선수를 올림픽 영웅으로 만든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선수를 이 자리에 있게끔 한 그 코치가 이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하거든요. 한번 보시면요. 펠프스에게 이 코치는요, 시각화의 중요성 그리고 긴장 이완을 하는 핵심 습관을 가르쳤다고 해요. 수영 종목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는 데 있다고 믿었다고 하는데요. 이 코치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면 작은 성공의 순간들에 집중해서 그 순간들을 정신적 방아쇠로 만들어가는 게 최선이라는 걸 알아냈다고 합니다. 정신적 방아쇠라는 키워드가 참 인상적이었어요. 그 순간들을 기계적으로 반복해야 할 반복 행동으로 받아들인 건데요. 경기하기 전에 마이클에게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위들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러한 행동들을 하나하나의 작은 성공이라고 봤고 그 성공들은 좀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본인만의 핵심 습관으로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마이클 펠프스가 정말 여러 번의 올림픽 챔피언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이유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챙겨야 할 것은 바로 이 반복 행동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나만의 핵심 습관으로 만드는 것, 그 부분을 좀 기억해 봐야겠습니다.
스타벅스에서는 직원들 교육을 아주 철저하게 한다고 유명하죠. 아주 말썽꾸러기 직원이었는데 어떤 훈련을 통해서 우수사원으로 꼽히게 된 그 비결이 뭘까? 스타벅스에서는 과연 직원들의 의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훈련들을 할까요? 한번 볼까요? 스타벅스는 직원들이 어떠한 변곡점에 부딪힐 때 실패한다는 걸 알아냈다고 해요. 그래서 직원들에게 필요한 건 제도화된 습관이라고 결론을 내린 거죠. 이러한 상황이 되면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다 정해놓은 건데요. 직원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불쾌한 상황들을 생각해 보고 그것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직접 계획을 써보라고 한다는 거예요. 워크북에 그 계획을 일일이 다 본인이 생각해서 써보는 거죠. 이런 시스템을 라테의 법칙이라고 이름 붙였는데요. 고객의 말을 귀담아 듣고 고객의 불만을 인정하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해서 행동을 취하고 고객에게 감사하며 그런 문제가 일어난 이유를 설명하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 하나의 사례지만 이것 외에도 수많은 사례들이 그 워크북 안에 담겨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직원들을 훈련시킨다고 하는데요. 특히 뭔가 불쾌한 감정을 드러내는 고객이라든지 불만을 제기하는 고객들, 감정적으로 좀 격해 있는 고객들을 만났을 때 그 순간순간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제도화된 습관대로 움직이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 고객들을 상대할 때마다 이 사람들이 정해진 그런 양식대로 행동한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가보면 항상 밝은 표정, 밝은 목소리로 응대를 하는 게 스타벅스의 대표적인 그런 친절 혹은 서비스를 느낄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그게 이런 훈련에서 비롯됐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도 의지력에 관련된 얘기 했었는데요. 의지력은 배울 수 있는 스킬일까요? 아니면 타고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연습하면 좀 단련이 되는 걸까요? 이 세 가지가 참 궁금했는데요. 이 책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배워서 익힌 능력, 그러니까 스킬이라면 언제나 그것이 일정해야 하죠. 이백 건 이상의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의지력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팔이나 다리의 근육과 비슷하다고 해요. 많이 쓰면 피로해진다고요. 이 부분이 아주 의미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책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의지력은 쓰는 만큼 고갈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일에는 그만큼의 의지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데, 의지력 근육이 강화되면 좋은 습관이 삶의 다른 부분에까지 스며든다는 것이 증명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뭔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에 의지력을 불태우고 싶을 때 낮 동안 의지력을 너무 많이 발휘하고 쓰게 되면 저녁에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에는 의지력을 쓸 수 있을 만한 힘이 남아있지 않다는 거죠. 나를 탓할 게 아니라 그 의지력의 총량을 생각하고 좀 나누어서 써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의지력을 보는 관점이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해빗에서 보는 관점과 이 습관의 힘에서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르다는 거 아실 수 있겠죠? 우리는 많은 조직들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조직마다 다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 있을 거예요. 똑똑한 사람이 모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엉뚱한 결정을 내리는 그런 상황들을 종종 목격하게 됩니다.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의 직장에서는 간부들이 권력을 얻고 인정받기 위해서 정말 전쟁터처럼 경쟁을 벌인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혼란이 닥쳤을 때야말로 그 조직의 힘을 볼 수 있는데요. 책임을 부여하고 한층 더 공평한 세력 균형을 조성하는 방향으로 조직의 습관을 바꾸는 그런 적기가 바로 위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사례들이 나오는데요. 런던 지하철 사례도 나오고 한 병원의 사례들도 나옵니다. 위기를 맞았을 때 그 조직이 어떻게 힘을 발휘하느냐는 누군가가 책임질 사람이 분명히 있어야 하고 팀마다 공평한 세력을 부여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여기서는 핵심입니다. 휴전한다는 표현을 이 책에서는 했는데요. 뭔가 전쟁터 같은 상황에서 누군가와 꼭 경쟁해야 살아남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조금 뭔가를 양보하기에 좀 주저된다면 그러면 상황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조직에서 정말 똑똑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특히 위기 상황에서 그것을 잘 대처하기 위해서는 책임감 그리고 공평한 세력 균형을 맞추는 것, 이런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광고를 할 때 우리 마케팅 측면에서도 어, 습관을 좀 활용할 수 있잖아요. 과연 소비자들은 항상 같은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꼭 사는 물건들만 계속 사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 이 책 보면서 생각해 보니까 정말 그렇더라고요. 여기에 나온 사례가 바로 제 사례인 것 같았는데요. 때때로 소비자는요, 습관의 동물처럼 행동하고요.
현재의 목적에 관계없이 과거의 행동을 기계적으로 되풀이한다고 해요. 모든 고객이 습관대로 구매를 하지만 중요한 건 개개인의 소비자마다 습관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이 소비자들 개개인의 모든 습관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겠죠? 하지만 요즘은 빅데이터 시대잖아요. 그래서 한 소비자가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모두 다 분석하고 있고요. 우리가 받고 있는 광고 메일이라든지 어, 광고 안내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맞춤형 어, 광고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집에 우유가 충분히 있는데도 쇼핑할 때마다 우유를 사는, <laughs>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체중을 줄이려고 애쓴다고 말하면서도 꼬박꼬박 디저트를 사는 사람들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우유를 정말 많이 먹거든요. 이 우유를 마트에 가서 보기만 하면 저도 모르게 항상 집어오는 그런 상품이라서 이거 보면서 많이 공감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우유를 사는 사람들은 디저트를 많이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습관이 구매 행태를 지배한다는 그런 의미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매번 똑같은 그런 습관으로 소비 패턴을 보이지만 아주 결정적인 인생의 사건이 있다면 그러면 소비 패턴이 바뀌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게 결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중요한 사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공통적인 중요한 사건은 아기가 생겼을 때라고 해요. 그래서 그때는 아주 결정적인 소비 패턴이 변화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하고 이야기해보고 싶은 부분이 바로 이거였어요. 요즘에 우리 그 깡이라는 노래가 새롭게 등장하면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싫어했던 노래가 어떻게 히트곡이 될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뭘까? 라는 부분을 이 책에서는요, 우리가 보통 노래를 들으면 귀에 익은 노래들을 좋아한다고 해요. 그게 신경학의 연구 결과로도 이미 증명됐다고 하는데요. 습관이 구매 행태를 지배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죠. 새로운 것에 익숙한 것을 덧입혀서 낯선 것을 친숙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샌드위치 기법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새 것에 익숙한 습관을 덧입히면요, 대중들이 새 것을 훨씬 더 쉽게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우리가 뭔가 낯선 것을 누군가에게 권할 때는 그 사람에게 익숙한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 사이에 슬쩍 끼워 넣는 것, 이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업에서는 마케팅에서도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할 수 있겠죠.
습관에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 책에는 담겨져 있는데요. 저는 가장 재밌었던 건 바로 이 이 장에 있는 기업의 습관이었습니다. 일 장에 있는 개인의 습관, 또 삼 장에 있는 사회의 습관, 그런 내용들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습관 이야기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하나의 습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도 생각해 본 건 이북을 옆에 놓고 정말 잠깐 틈이 나면 한 번씩 열어보는, 스마트폰 대신이요, 그걸 열어보는 습관을 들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하나의 습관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좋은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